경손실이 나고 있습니다. 네, 또 퀘스트에 짐 빼면은 오, 나왔습니다. 드디어 또 3호짜리 나오고. 자, 오늘은 예식장에 나와 있습니다. 뭐 예식장 하면은 다들 여러가지 추억이 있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결혼을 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저처럼 한참 결혼식장에 축의금 전달하러 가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거상에서도 예식장은 존재하고 주간 퀘스트 하시는 분들은 예식장에 자주 방문해 보셨을 겁니다. 여기 은영낭자라는 NPC를 통해서 기초적인 주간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방문해 보신 분도 있을 텐데, 은영낭자 반대쪽에 보면은 예식장 관리인이라고 있습니다. 이 예식장 관리인 퀘스트를 오늘 진행을 할 거고요. 다소 빨리 끝날 수 있는 퀘스트다 보니까 그동안 너무 간과하고 안 깼던 것도 있어가지고 예식장 관리인 퀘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사천리를 안 먹었기 때문에 일사천리를 하나 받아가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사천리를 복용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퀘스트를 깨면은 경험치보다는 신용도 경험치 보상이 21,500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일사천리 먹기 전에 경험치이기 때문에 일사천리 먹으면 더 많이 먹는 거겠죠. 그리고 현재 제가 신용도 경험치가 5만 정도만 더 올리면은 또 110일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퀘스트 깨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달성을 할 수 있다, 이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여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NPC한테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로부터 출생, 혼인, 사망을 일륜지 대사라고 했지. 오늘은 천안 사는 군인애와 한양 사는 갑돌군의 경사스러운 혼인날이라오. 그런데 이원 참 정신없는 신랑이 신부에게 줄 예물을 깜빡하고 왔다는구만. 빈손으로 식을 올리기도 그렇고 식이 시작하기 전에 예물을 대신할 만한 걸 구해다 줄 수 있겠소. 이를테면 그래, 별의 조각이 좋겠군. 신부를 위해 어서 가서 별의 조각을 구해와 주지 않겠소. 일단 굉장히 무리한 요구는 아니죠. 별의 조각인데 예전에 잡템으로 주워놓은 게 7개 있기 때문에 23개만 구하면 됩니다. 보상은 되게 형편없는데 별의 조각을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별의 조각 같은 경우에는 륭산에 있는 몬스터들한테 나오기 때문에 륭산으로 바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륭산의 전체 몬스터들한테 나오다 보니까 별의 조각 같은 경우에 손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이마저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유기전에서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층을 올라가는 이유가 이 1, 2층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별의 조각이 나오긴 하는데 너무 약하고 밀집도가 좀 덜하다 보니까 가면서 밀집도가 많은 구간에서 한번 클릭해가지고 잡도록 할 거고요. 이런데도 한번, 아 참, 거상에서 시작하자마자 야바위를 틀어주네요. 자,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붙여두면은 금방 끝납니다. 진짜 초급 반자사 하시는 분들은 륭산도 나쁘지 않아요. 이 별의 조각도 상제가로 팔면은 거의 12,000원 정도 하거든요. 륭산에 와가지고 마법의 불화살 정도 쏜다 그러면은 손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이곳에서 반자사를 시작하셔도 꽤 괜찮습니다. 안쪽에도 많이 모여져 있죠. 유저가 없는 곳이다 보니까 지금은 되게 쾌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퀘스트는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근데 레벨 제한 조건이 15레벨이거든요. 근데 마지막쯤에 잡는 몬스터가 별가살이랑 대관령 계곡에 있는 사악한 구렁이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호선 인형을 다룰 수 있는 정도는 돼야지 딜이 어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주 밀집도가 좋습니다. 지금 약한 사냥터니까 이렇게 강강수월래로. 아, 이게 참 거북차 스킬 디자인은 정말 잘한 것 같은데 돈만 있으면은 개량된 거북차 풀백 맞추고 아이템 풀세팅 해가지고 키워보고 싶은 욕심은 있습니다. 근데 실망스럽겠죠. 제가 이렇게 별의 조각을 안 산 이유가 몬스터도 워낙 많고 쏟아지기 때문에 굳이 안 사고 이렇게 깨는 겁니다. 물론 시간 절약이 더 중점인 분들은 굳이 이거를 캐러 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 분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던전 이동하면서 이동으로만 거의 한 30만원 썼기 때문에 그 돈이면은 별의 조각을 살 수도 있을 겁니다. 별의 조각은 13,000원, 상대가 13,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별의 조각 30개는 다 모았습니다. 바로 퀘스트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늦지 않게 가져와 다행이요. 덕분에 무사히 혼례를 올릴 수 있게 되었소. 군인회와 갑돌군이 워낙 사람이 좋다 보니 초대장을 돌린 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대관령을 넘어오고 있다는군. 하객을 맞을 준비로 너무 바빠 자네 말에 대꾸해줄 시간이 없. 아 그래, 자네 빨리 대둔산으로 가 불꽃 씨앗을 구해오지 않겠소. 그걸로 요리하면 조리시간도 단축되고 음식도 더 맛있어진다고 하더군. 불꽃 씨앗은 화산의 불꽃을 잡으면 구할 수 있소. 불꽃 씨앗 같은 경우에는 대둔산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사람들이 불맛 알아가지고 불맛 느끼려고. 불꽃 씨앗 같은 경우에는 화산의 불꽃이죠. 대둔산 2층에 들어가자마자 있는 몬스터를 잡으면 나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기전에서 구입하시면 가장 간단한데 저는 그냥 직접 캡니다. 퀘스트니까. 저도 돈 주고 사는 아이템이 있긴 해요. 주간 퀘스트 중에 번개가 담긴 구슬은 번담그죠. 번담그는 사야 됩니다. 제가 잡을 수 있는 스펙이 아니라서. 그거 사는 거 말고는 사실 다 직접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그리고 지금 예식장 왔다 갔다 하면서 느끼는 게 요즘에는 축의금을 얼마씩 내야지 괜찮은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애매한 관계면 그냥 안 가고 10만원 넣는 게 낫는지, 또 가면은 한 20만원 넣어야 될 것 같고, 요즘에 워낙 밥값도 비싸다고 하니까 식권 안 받고 10만원만 내고 온다든지. 친한 친구들은 그래도 몇십만원씩 넣긴 하는데 그것도 나중에 또 친구들한테 들어보니까 그게 나중에 돌려줘야 되는 금액이라서 차라리 많이 안 주고 결혼하고 집들이 같은 거 할 때 선물 좋은 거 사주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제가 결혼을 해야 돌려받는 문제인데 아마 결혼을 이번 생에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축의금을 뿌린 거는 절대 못 거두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갑자기 슬퍼지죠, 주제가. 아까 별의 조각이랑 마찬가지로 불꽃 씨앗도 굉장히 잘 나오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경쟁 없이 몬스터 붙여가지고 쉽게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너무 퀘스트를 역순으로 깼어요. 제일 약한 퀘스트들을 제일 나중에 깬다. 이게 참 모순이긴 합니다, 사실. 화급 정수 나이스합니다. 이렇게 이제 정수들도 나오면은 뭐 얼마 안 하긴 하는데 그래도 모아서 파는 재미들이 있습니다. 정수도 나와주면 굉장히 좋고, 잡템 같은 거는 모아놨다가 한 번에 팔거든요. 그래서 이 예식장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좀 겸사겸사 깨는 것도 좋다는 생각은 듭니다. 1일 퀘스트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냥 제 생각이 그렇거든요. 1일 퀘스트 하다 보면은 지나가면서 이렇게 재료 아이템을 조금씩 수급했다가 개수가 모이면은 예식장에 한 번에 달려가는 거죠. 어차피 거의 다 이제 1일 퀘스트 목록에 있는 던전에 있는 몬스터한테 나오는 아이템을 가지고 오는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 연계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나오는 아이템 별의 조각도 이제 개수가 30개 되고 불꽃 씨앗도 20개 되고 또 일본 갔다가 별가사리 호패 조각도 하나 모아놨고 또 대관령 갔다가 고독주도 모았으면은 그냥 퀘스트 손쉽게 깨겠죠. 좀 연계성으로 깨기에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뭐 또 안 깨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상이 너무 구리다 보니까 외면받는 퀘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일단 불꽃 씨앗을 20개 모았기 때문에 바로 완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늦지 않게 가져와 다행이오. 덕분에 무사히 혼례를 올릴 수 있게 되었소. 자네는 그때 그 사람이로군. 저번에 날 도와줬던 일은 많은 도움이 되었었지. 결혼식에 참석하신 하객분들께 자네 이야기를 하니까 알아보시는 분도 꽤 되더군. 자네 좀 날리는 고수인가 보이. 그래서 말인데 내 아는 지인이 부탁을 해서 말이야. 지인의 동생이 대일 무역을 하는 상인인데 벌써 여러 달 종적을 찾을 수가 없다더군. 그를 찾아주지 않겠나. 그가 마지막으로 모습을 보인 곳이 일본 해저동굴이라고 하더군. 그곳으로 가면 실종된 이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 게야. 호패 조각 하나를 구해오라고 합니다. 이제 일본의 해저동굴로 가면 되는데요. 일본 해저동굴도 굉장히 오랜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어택당 시절에 창잡이 몸빵 세워놓고 뒤에 힐러 받쳐놓고 활잡이나 기마홍수로 활 땡겨가지고 굉장히 거머리도 잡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진짜 정말 옛날 거상이라서 호패 조각은 여기 별가사리한테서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아까 퀘스트랑 다르게 난이도가 조금 상승합니다. 엄청 상승하는 게 아니고 조금. 여기 퀘스트 순서가 호패 조각 갖다 주면은 별가사리 50마리를 또 잡으러 와야 돼요. 순서상 한 번 더 와야 된다는 게 귀찮긴 하지만 호패 조각이 늦게 나와주면은 별가사리랑 꽤 오랜 시간을 보내야 되는 게 단점인 퀘스트입니다. 도시섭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버려놓은 게 많아서 주워서 깼던 기억도 나는데 장군 서버는 깨끗하네요. 자, 이렇게 호패 조각이 바로 나와 주었습니다. 바로 호패 조각 들고 예식장 관리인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별가사리의 주변에서 발견했다고. 이 글자는 보자. 강의 마 자라네. 친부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 아이에게 지어주었던 이름이지. 안타깝게도 그 아이의 호패가 맞나 보군. 내 마애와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앞뒤 정황으로 보아하니 필시 별가사리에게 흉한 일을 당한 게 분명하군. 마애를 위해 그리고 그 길을 걸을 다른 자들을 위해 별가사리를 퇴치해 주오. 자, 이제 별가사리에게 복수를 하러 갑니다. 굉장히 이제 슬픈 스토리죠, 사실. 별가사리한테 당해버렸다. 무역을 하다가. 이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일은 적당히 해야 됩니다. 자, 일단 별가사리한테 복수하기 위해 일본 해저동굴로 다시 왔습니다. 예전에는 또 잡고기가 시세가 있었을 때는 박쥐 반자사도 많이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엔 박쥐 반자사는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아까 별가사리 때 실컷 잡았으니까 굉장히 쉽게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별가사리도 50마리를 잡아서 바로 예식장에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소. 이것으로 슬픔에 빠져있던 마의 형의 마음도 좀 풀렸을 것이오. 몇 번 나를 도와준 일로 이 일대에 자네의 소문이 파다하지. 이름이 알려진 만큼 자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이번에는 말일세 좋은 일을 한번 해보게나. 뒷마을에 효부로 불리는 개똥어멈 이야기를 들어봤는가? 개똥이네 시아버지가 얼마 전에 산에 땔감을 주우러 갔다가 뱀에 물렸다더군. 그게 아주 고약한 독인가봐. 이독 제독이라고 독은 독으로 치료할 수 있는 법. 근간 대관령 구석에 사악한 구렁이라는 놈이 나타나 독기운을 퍼뜨리고 있다는데 그 놈을 잡아다 그 독의 원천을 가져다 주게. 원래 구렁이라 함은 독이 없는 놈들인데 얼마나 모진 일을 당했으면 고독을 품게 되었을꼬. 자, 이렇게 해서 고독주 3개를 구하러 갔다 오면 됩니다. 고독주 같은 경우에 대관령 계곡이 있기 때문에 대관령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관령도 진짜 옛날에 거상하신 분들은 굉장히 추억이 있는 그런 장소죠. 철대산적 잡고 호랑이 잡고 컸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여기 이제 BGM에 이제 귀신 소리가 나잖아요. 구미호 소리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소리가 들려가지고 여기 이제 사악한 구렁이를 잡아서 고독주를 구하면 됩니다. 난이도는 별가사리랑 비슷한데 구렁이가 던지는 공격이 조금 매섭습니다. 맞으면 아파요. 자, 고독주 한 개 나왔고요. 자, 보셨나요? 이 사악한 구렁이의 화력이 엄청납니다. 본진에 저거 떨어지면 다 죽겠죠. 그래서 오기 전에 잡아줘야 됩니다. 물론 뭐 저의 입장에서는 얘네가 약하니까 초보자분들은 조심하셔야겠죠. 고독주 두 개째. 저는 그리고 요즘에 저출산 시대 뭐 이런 타이틀이 붙어서 뭐 인구 절벽에 맞닥뜨렸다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정말 세상이 빡빡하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낍니다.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출산을 장려하더라도 아이를 요새는 사랑만으로 키우기는 되게 어려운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요즘에 대혐오의 시대와 그 비교를 엄청 하는 삶 속에서 내가 그런 마인드가 아니더라도 과연 나와 같이 살게 될 가족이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혼자 행복하기도 힘든데 내 가족이 같이 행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 아이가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 결혼은 정말 멀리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물론 어른들이 가끔 그런 말을 하잖아요. 결혼하고 나서 그거는 생각해도 될 문제고 뭐 원룸에서 수저 한 벌 들고 시작을 해도 된다. 진짜 너무 옛날 이야기 같아요. 저도 결혼 이야기 나올 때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개인적으로 머리로는 이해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사실. 그래서 저는 결혼하시는 분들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좋은 사람 잘 만나가지고 하나가 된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고, 다르게 살아왔던 환경에 있는 가족, 두 가족이 결혼하는 당사자들로 인해서 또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사돈이라는 관계로. 그래서 되게 부럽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예식장 퀘스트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 알고리즘에 국제결혼 뜨더라고요. 그래서 국제결혼 보는데 와, 국제결혼도 가격이 어마무시해서 와, 정말 쉽지 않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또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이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간 12시 이후다 보니까 빨리 경배인 참여하러 가야 되는데 저희 또 퀘스트에 꽂혀가지고 경손실이 나고 있습니다. 또 퀘스트에 짐 빼면은 오, 나왔습니다. 드디어 또 3호짜리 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고독주 3개까지 다 모았기 때문에 바로 수행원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뒷마을 개똥어미가 진심으로 좋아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간단하게 퀘스트가 끝났습니다. 어쨌든 거상 내에서도 이렇게 예식장이라는 테마가 준비가 돼 있어요. 생각보다 여기 이벤트 맵이 되게 넓거든요. 심심하면 한 번씩 여기 올라와 보시면 되게 좋은 게 거상에 있는 NPC들이 다 여기 모여 있습니다. 혼사를 치르면은 얘네들이 다 와서 축의금이라도 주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곳에 굉장히 많은 NPC들이 있고, 가끔씩 예전에는 운영자 이벤트 같은 거 할 때 예식장 안에 이벤트 몹을 풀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여러가지 추억이 있는 장소라서 좋고 주간퀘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라이트한 퀘스트를 깨고자 이번엔 퀘스트를 깨게 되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신용도 경험치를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18,000 정도 경험치를 올리면은 신용도를 또 1 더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라이트하면서도 괜찮았다 라는 퀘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게임 플레이 시간은 51분이지만 녹화 시간이 40분이기 때문에 아이템만 다 준비되면은 10분 안에도 끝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볍게 퀘스트 깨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 오셔가지고 퀘스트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